친구들아 안녕. 나는 라온이 다온이야. 잘 지내고 있어? 나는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엄마랑 다온이랑 같이 놀고 있어. 기도도 하고 찬양도 하고. 우리 빨리 만날 수 있게 기도하자. 보고 싶어. 안녕. 뿅. 예.
이찬아, 빨리 코로나가 끝나 다시 유년부에서 만나자. 목사님 그리고 선생님들 다시 유년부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이 빨리 오기를 기다릴게요. 또 만나요.
친구들아, 너무너무 보고 싶어. 얼른 교회에서 같이 예배드리자. 보고 싶어.
오늘 성경 말씀 중에 믿는 사람은 모든 것이 가능하다 라는 구절이 있었는데요. 그 구절처럼 우리도 교회에 갈 것을 믿는다면 다시 우리 모두가 초등부 예배를 할 수 있을 것을 믿습니다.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교회에 나가 예배드리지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주일에 유튜브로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말씀을 믿고 따르고 열심히 기도드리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예요. 친구들 모두 사랑하고
다시 볼 때까지 건강하세요.
유하, 너희들의 학생회장이야. 요즘 코로나 때문에 너희들을 못 보니까 내가 많이 슬프구나. 전도사님이 나눠주신 큐티 열심히 하고 우리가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건강하고 유바.
유하, 유스 친구들 안녕. 나는 유스 부회장 서준이야. 요새 코로나가 기승이라 만나지 못하고 있는데 다음에 만날 때는 반갑게 인사하자. 유바.
아, 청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영상으로밖에 인사를 드릴 수 없어서 너무나 아쉽습니다. 저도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나서 삼 주 만에 이렇게 교회에 오게 됐는데 마냥 좋네요. 어, 여러분도 빨리 함께 이 문제가 해결돼서 이 자리에서 같이 예배 드리고 교제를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함께하는 방법, 저희 청년부 인스타그램 있는데 같이 이렇게 팔로우 해주셔서 말씀 묵상도 같이 하고 또 이런 영상을 포함해서 함께 할 수 있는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그립습니다. 빨리 만나요. 건강하세요.